솔직히 제가 총 쏘는 게임을 잘해요. 오늘도 제 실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춘향이요. 구독! 자, 오늘은 바로 콜 오브 듀티 워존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플레이. <laughs> 아, 전 약간 실전파인데 워낙 게임을 잘하다 보니까 하지만 튜토리얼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게임이 꺼졌습니다. 오케이.
장갑판을 조끼에 넣어.
4번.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람?
잘했다.
오.
모든 목표를 제압해라.
달려 달려잉! 달려 달려잉! 어라? 목표가 어딨지? 얘네들인가? 쉽지.
수고했다.
이 정도는 편히 할 수 있달까? 어라? 이것도 맞춰야 되는 건가? <laughs>
주무기로 바꿔.
아하.
엄폐물에 무기를 거치한다.
5번. 5번. 5번 아니야?
거치 상태에서 목표를 공격해.
아, Z로 누르면 되는구나.
현금을 수색해. 어디 실력 좀 보자고.
현금? 엥.
수 있다.
이건가?
현금을 더 찾아봐.
와, 와, 돈이다, 돈이다!
고생했다. 현금으로 보급 위치에서 killstreak 및 스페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 보급 위치는 전술 지도에 표시된다.
아, 아까 여기서 살 수 있다는 건가 봐.
잘했다. 보급 위치에서 팀원을 되살리거나 killstreak을 구입할 수 있다.
<laughs> 칭찬받음. 땡.
무장 투하 표시기를 구매해라.
오, 보급도 떨어지는구나. 와, 보급이 바로 떨어지네? 뭐가 좋은 거지? MP5.
고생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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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뭐야, 같은 팀이야? 누구세요?
좋아, 크로마. 바닥에 엎드려. 아군이 근처에서 쓰러졌다면 부활시킬 수 있다.
일어나! 오, 화면 돌릴 수 있다.
고맙다.
아, 너무 좋아. 살릴 때 다른 곳을 바라볼 수 있다니.
잘했다. 필요한 건 먹을 수 있다.
아니, 이 게임 갓게임이야!
팀원에게 장갑판 픽.
혼자 하지만 친구를 만들어줬어.
팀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지.
뭐죠?
팀을 위해 인벤토리 아이템을 놔둘 수 있다.
<gasps> 대박. 어떡해요? 탭.
이게 팀워크라는 거지. 서로 도와야 전투에서 이길 수 있다.
아니, 돈은 줄 수 없지.
수고했다.
어? 안 줘도 되네.
철수한다. 다음 임무.
아, 줄랜드, 너가 가서 못 준 거임. <laughs> 가자, 친구!
훌륭하다.
너와 함께라면 모든 걸 다 해치울 수 있어!
여기 누구 나오지 않았니? 별거 없지.
좋아, 몸풀기는 이걸로 충분해.
여기도 있네?
실전 많이 남았다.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까비. 그래, 실전으로 가자. 와, 뭐야? 와, 비행기 완전 비행기. 와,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틀로얄.
지금이다! 냐! 낙하산 안 보면 어떻게 돼? 알아서 펴주는구나. 오라, 이곳은 운명으로 이곳에 왔다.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
넨! 4번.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총소리는 엄청 나는데? 아, 와! 슬라이딩도 있구나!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니, 왜 여기 사람이 서 있냐고. 글쩍글쩍. 어? 저금 누구 있지 않았어? 맞지? 앞집에 누구 갔지? 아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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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에임이 좋죠. 어라라라라.
상공의 적 왼쪽으로 앞으로 공격하고 있다.
어, 총알이! 총알이! 아, 총알 없어서 가만히 서 있었어. 이거 진짜 다 죽이는 건데, 이런.
이곳이 군락이다. 살아남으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지.
응? 이건 뭐야?
이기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줘라. 이 정도면 최선을 다했다. 이제 복귀하라. 피해가 상당했군.
나 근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총게임에 소질이 있어.
그 정도면 최선을 다했다. 패배는 그 정도면 최선을 다했다.
오예! 아, 소리 멋있다. 여기 사람 있다. 죽이러 가야지. 이런 게임은 총소리 나면 또 못 참지. 어디서 나는 소리죠? 제가 갑니다. 이쪽이에요. 나의 실력을 보여주러 가야 돼. 그거 아시죠? 게임은 다 어느 정도 무빙이 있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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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치이는 것도 있네, 어머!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맹!
하지만 지면 거기까지다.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 잘했다.
우와우! 실력이었달까? 와, 나 아무것도 없는데요? 갑옷도 없는데? 응? 확보를 합시다. 어? 이게 뭐지? 뭔데 확보를 하는 거지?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잘했다.
아이템도 주네? 가만히 어디 있어야 돼. 생존 게임을 생존을 하는 게 목표란 말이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그대는 승리의 어머니다. 더 노력하도록.
모르는 사람들이랑 껴서 해볼까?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랑 해서 뭐라 하면 어떡하지? 모르는 사람들이 외국말로 말하면 어떡하지? 아니! 1레벨! 바이바이! 아니 버려졌다! 아니 1레벨! 바이바이! 아니 버려졌다! 어라. Hello 친구들. 마이크는 안 쓸 거지만 반가워.
현재 배치 대기 중이다. 현 위치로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야, 내가 분대장이네? 내가 왜 분대장이냐? 이거 못 넘기냐?
이거 필요한 사람?
내가 내리면 같이 내려 그러면? 뭐 팀 내렸다고? 같이 내려야 되는데 혼자 내리고 혼자 쓰러졌네? 아니 같이 하는 의미가 있을까? 저 두 명은 친구인가 봐. 이거를 일단 우리 팀한테 붙어야겠다. 팀과 함께라면 분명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얘들아, 내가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두려움에 떨지 말고 나만 기다려. 분대장인 내가 간다. 아니 닉네임은 가까이서 보이는데 뭐 만나지를 않는 것 같아. 아, 쟤네 쏜다. 아니 쟤네들 언제 만나냐? 알아?
얘들아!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최선을 다했다. 이제 복귀하라.
어라, 나 부활시킬 수 있네. 그럼 기다려야지. 나 살릴걸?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무인 정찰기다.
얘들아, 나 준비됐어.
레이더 탐지 개시.
나 살려줄걸? 예! 잠깐, 우리 편이 어디 있냐? 얘들아, 나 왔어! 기다렸지? 살려줘서 고마워!
Hello.
Hello, hello! 응?
Sorry, sorry, bruh. <laughs>
날 살려줬지만 죽이고 싶다는 건가? 얘들, 난 총이 없어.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어차피 총이 있었어도 도움이 안 됐을 수도 있어. 아니, 잘했을 듯.
이동한다. 여기 소구경탄, 탄탄총이다.
아, 감사, 감사.
적 발견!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얘들아, 나도 살려줘. <laughs> 팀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 미안해, 얘들아.
상황이 좋지 않다.
정말 미안해.
Follow me, follow me.
여기 방탄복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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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안 얘들아, 서클 준다.
가스가 온다.
우와! 오! 이 친구도 새로 태어났네? 나만 권총 던졌었네? 뭐라?
현재 25명 남았다. 잘하고 있어.
25명밖에 안 남았대, 얘들아. 우리 1등 하는 거야?
현재 10명 남았다. 이길 수 있어.
와, 7위까지 했는데 너무 아쉽다.
25위 안에 들었다.
재밌다. 근데 친구 구해서 해야겠다. <laughs> 친구를 구해서 해야겠다. 히히. 다음에 해야지. 글짝글짝. <laughs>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